안녕하세요, 호호할머니입니다. 오늘은 쑥떡을 만들어 보려고 들로 나왔습니다. 이 언덕에 쑥이 너무 많아요. 여기 한 군데서만 뜯어도 될 것 같아요. 깨끗이 씻은 쑥은 혹시 진딧물이나 벌레가 있을, 있을까봐 저는 식초물에 한 십 분 정도 담가두려고 해요. 중간에 이렇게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식초에 담갔던 쑥을 맑은 물에 두어 번 정도 더 헹궈 두었어요. 깨끗하게 잘 됐죠? 이거를 팔팔 끓는 물에 쑥, 왕소금을 한 줌 넣습니다. 여러분들도 집에서 시금치나 채소 데치실 때 소금 약간 넣으시죠? 이 쑥, 쑥도 더 새파랗게 보이기 위해서 넣습니다. 이 쑥은 오래 삶으면 질겨지기도 하고 갈변이 되기 때문에 빠른 시간 안에 얼른 데치듯이 삶아줍니다. 이렇게 녹색이 진하도록 살짝 데쳐지면 불을 끄시고 찬물에 얼른 담급니다. 데친 쑥은 다시 헹궈서 이렇게 꼭 짜 부었습니다. 저는 이거 절구에 넣기 전에 좀 송송 쓸어가지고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계속 쪄줍니다. 카스테라 여기 갈색 나는 부분은 이렇게 뜯어주시고요. 이거 다 넣으셔도 되는데 그냥 색깔을 두 가지로 써보려고 저는 지금 분리를 하고 있습니다. 체에다 곱게 갈으세요.
잘 빻아졌습니다. 칼이 조금 아프네요. 이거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 정도 크기로 만들어서 일단은 접시에다 놓습니다. 먹기 좋은 크기로 모양은 다양하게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카스테라 위에 부분에 있던 갈색을 체에 받친 거고요. 이거는 중간, 요거는 참깨를 대충 갈았어요. 요거를 고물을 묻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드셔보세요. 오늘은 간편하게 쑥을 뜯어서 즉석 쑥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오늘도 호호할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